초급자를 위한 재밌는 모델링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진과 같은 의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의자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이유는 다리 형태 때문인데, 다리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접근하는 방법을 여러분도 먼저 생각해 본 다음에 강의를 보시면 더 좋겠네요. 다리를 보게 되면 꼭지점이 3개가 있는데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기본 형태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있는 판도 원형이죠. 그리고 옆면도 있기 때문에 실린더를 가지고 윗판도 만들고, 실린더의 가장 최소각이 삼각이기 때문에 실린더를 가지고 아래 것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전체 높이는 450 정도, 그리고 이 판의 높이는 1.5cm 정도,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위에 판의 넓이는 32나 34 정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실린더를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반지름은 17cm, 높이는 1.6cm 이렇게 만들게요. 현재 위치는 0,0에 있기 때문에 높이 방향으로 45cm를 위로 올려줍니다. Orthographic view에서 보면 이렇게 했죠. Ctrl V로 현재 있는 실린더를 복사해줍니다. 복사된 실린더는 높이를 마이너스 방향으로 45만큼 내려줍니다. 바닥하고 딱 맞는 상태가 되겠죠. 46 정도 내리고 라운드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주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사이드는 이렇게 3개로 만들어줍니다. 위에 판 같은 경우는 TurboSmooth 없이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사이드를 80개나 100개 정도에서 부드러운 원이 되게끔 해줍니다. 아래에 있는 형태를 먼저 조절해 볼게요. 다리 형태는 안쪽으로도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고 바깥쪽으로도 좀 많이 빠지는 형태니까 Editable Poly로 converting 한 다음에 위에 있는 삼각형은 크기를 줄이고 아래에 있는 삼각형은 크기를 키워서 바깥쪽으로 이만큼 뻗어나가게 할게요. 그리고 이 부분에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쯤에 Swift Loop로 엣지를 추가해 줍니다. Vertex에서 이 모서리 점을 이 점에 붙여줄 겁니다. 그래서 Target Weld로 이 모서리를 이 모서리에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는 엣지가 만들어지죠. 엣지에서 이 두 개의 엣지를 선택한 다음에 Create Shape from Selection으로 linear 형태로 떼냅니다. 현재 물체는 삭제합니다. 떼어낸 spline 같은 경우는 Renderable 옵션을 켜서 원하는 두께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사이드를 만들어줍니다. 단면의 사이드 개수죠. 그래서 10개나 12개가 기본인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기본 형태를 사용하시면 돼요. 12개 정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면 이 모서리만 vertex에서 fillet 명령으로 그림과 같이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Top에서 보면 이런 형태가 만들어졌겠죠? Rotate 명령으로 angle snap을 이용해서 Instance 형태로 하나를 더 만들어줍니다. 그럼 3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리 3개가 만들어집니다. 벌써 기본 형태는 다 나왔죠? 이제 이 다리에 연결되는 부분을 만들 건데, 먼저 첫 번째 물체에 위에 edit poly를 추가하고 swift loop 명령으로 연결될 부분에 해당하는 그 영역에 새로운 엣지를 이렇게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앞에 부분의 polygon을 삭제해 줍니다. 바로 옆에 있는 물체를 선택한 다음에 swift loop 명령으로 이렇게 연결될 부분에 해당하는 위아래에 엣지를 추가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Polygon 명령으로 이렇게 선택하고 Alt X로 투명하게 보면 이런 형태입니다. 뒤쪽에 있는 거는 선택을 해제해 줍니다. 앞쪽에 마주보고 있는 면만 지워주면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되겠죠? Instance로 복사됐기 때문에 모두 똑같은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Attach 명령으로 다른 물체를 합쳐줍니다. Border에서 보게 되면 떨어져 있는 border를 선택하고 Bridge Setting 명령으로 이 부분을 연결해 줍니다. 이때 세 번째 있는 트위스트 옵션을 이용하면 이 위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연결되는 부분이 바뀌게 되죠. 그리고 segment를 추가하게 되면 가운데도 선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걸 넣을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뺄 수도 있죠. 그래서 적당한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OK 하고 다른 부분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기본적으로 연결이 다 되면 위쪽 형태가 조금 이상하죠? 여기 끝에가 맞물려 있지 않기 때문에 front view에서 보면 위에 있는 실린더 얘를 좀 내려서 서로 겹치게 만들어줍니다. F3번을 눌러보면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다리 형태에서 Quick Slice 명령으로 이 위쪽에 있는 실린더를 기준으로 스냅으로 아래쪽에 이렇게 스냅을 걸어서 quick slice 해줍니다. Polygon으로 이렇게 선택하면 슬라이스 된 위쪽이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Delete 키로 불필요한 면을 삭제합니다. 이제 Turbo Smooth를 적용해서 모서리 연결 부분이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위아래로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여기서 바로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돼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선을 하나 더 추가해서 이 부분까지 깨끗한 형태가 만들어지게끔 여기에 선을 하나씩 다 추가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가 부드러운 형태가 만들어지죠. 여러분이 원하는 디테일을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전 2개 정도 추가했습니다. 이 물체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연결 부분에 더 디테일을 추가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텐데 Editable Poly로 converting 하거나 위에 Edit Poly를 추가해서 Freeform에 있는 Push, Shift 이런 걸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Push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브러쉬 사이즈 그리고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에 맞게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0.1 정도에서 push로 이 표면이 살짝 튀어나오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러운 형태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게 욕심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옆에 있는 Relax로 불규칙하게 튀어나온 걸 살짝 정리해주면 좀 더 부드러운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강도를 조금 조절한 다음에 많이 적용되게끔 하면 빠르게 원하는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세한 조절을 하시면 F4번 키를 눌렀을 때 용접으로 연결되는 그런 느낌도 만들 수 있죠. 그건 작업자의 욕심이니까 rendering 했을 때 더 사실 같은 그런 표현이 되기도 하죠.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이 부분은 지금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더 다른 작업을 한다거나 할 때 면을 닫고 chamfer를 한다던가 그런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윗판에 대한 작업을 해볼게요. F4번 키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위아래 면을 선택해서 엣지를 선택합니다. Chamfer 명령으로 좀 더 부드럽게 이렇게 chamfer를 주고 segment를 추가해 줍니다. 이때는 chamfer된 부분만 smoothing group을 갖게 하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측면이 만들어지게끔 하는 거죠. Polygon으로 위아래 면을 선택한 다음에 절반 정도만 glow를 선택해서 절반 정도는 재질 아이디 1번을 갖게끔 하고 측면은 나무 재질을 나중에 줄 수도 있잖아요. 재질 아이디 2번을 갖게 합니다. 다리 같은 경우는 재질 아이디 3번을 갖게 합니다. 이때는 modify 명령 중에 Material Modifier를 적용한 다음에 3번을 적용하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 물체는 3개의 재질을 갖고 또 그 재질들은 각각의 아이디가 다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멀티 재질로 하나의 물체에 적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모두 선택한 다음에 그룹을 만듭니다. 재질 편집기를 열고 이 그룹에는 Multi Sub Object 재질, 이 재질은 기본적으로 10개가 나오기도 해요. 저는 5개로 줄여놓은 상태고 2개를 줄이면 이렇게 3개가 되겠죠. 여러분이 알기 쉬운 이름을 주시면 돼요. V-ray 재질을 가져와서 연결하면 되겠죠. 저는 1, 2번은 똑같이 줄게요. 흰색 계열로 여기는 180 정도 흰색을 줄게요. 그리고 reflection은 140 정도, glossiness는 0.56 정도 이렇게 해서 1번하고 2번에 연결합니다. 얘를 복사한 다음에 다리 재질은 165 정도, 좀 더 회색에 가깝죠. Reflection은 좀 강하게 주고 glossiness도 0.7 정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3번에 연결. 그 다음에 재질 이름도 그룹 이름하고 똑같게 이렇게 적용해 줍니다. 재질을 적용하면 이렇게 적용되겠죠.
View를 조절합니다. 이렇게 조절하면 되겠는데 view를 조절한 다음에 P를 눌러서 perspective로 view를 조절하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바닥을 하나 만든 다음에 바닥 재질을 주고 rendering 하면 되겠네요. 바닥 재질은 제가 만들어 놓은 재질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장면에는 HDRI가 있어야 됩니다. Dome light를 하나 만든 다음에 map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HDRI를 하나 세팅합니다. HDRI가 중요해요. HDRI를 어떤 걸 넣는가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HDRI를 잘 선택해서 여러 가지를 다운받은 다음에 장면에 넣어보고 가장 어울리는 HDRI를 사용하면 좋은 느낌을 만들 수 있죠. Render 옵션은 기본값입니다. V-Ray에서는 bucket mode, image sampler는 1, 20이고요. 이미지 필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테스트 옵션이기 때문에. GI에서는 brute force, light cache, light cache는 1500으로 render element에 필요하다면 V-Ray denoiser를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테스트 옵션이니까. 장면을 rendering 하는데 뭐 조절할 옵션들이 있으면 실시간 rendering을 켜놓고 조절을 하시면 되죠. View를 좀 조절한다거나 그리고 재질에 displacement가 있으면 이렇게 먹게 되는데 바닥 물체를 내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rendering이 될 수 있겠죠. 모델링을 접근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사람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보시고 여러분의 방법을 만들어 가시고, 또 재질도 좀 더 현실감 있는 texture를 구한 다음에 뭐 측면에 다양한 형태도 집어넣어 보고 재질도 바꿔보면서 HDRI도 바꿔보고, 그럼 더 현실감 있는 rendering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또 동기부여도 되고 더 멋진 모델링, 더 멋진 rendering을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렇게 해서 원하는 느낌들을 만들어 가시면 초급자도 금방 벗어날 수 있고 재미있는 맥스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